바이킹은 그거던데? 모자가, 아니 모자란다. 바이킹은 도끼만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도끼만 이렇게 많은데? 도끼만 있을까? 아니면 다른 것도 있을까? 와, 방해하는 거 봐. 와, 바로 앞에 있네, 이번에는? 쌍도끼. 좋아. 오케이. 도끼 여기 하나. 이 정도면 살인사건 아니야? 여기 있나? 아, 없어, 씨. 도끼, 도끼, 도끼. 아, 도끼, 씨. 도끼. 도끼 하나만 구하면 돼, 하나. 하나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어, 뭐야, 이건 쉬운데? 아, 확실히 집을 게 적으니까 쉽나 보다. 아까 전에는 물병을 하나씩 갖고 4개를 다 집어야 되는데, 도끼는 2개씩밖에 못 집으니까 어차피. 아, 뭐야. 너무 간단하잖아. 너무 간단하잖아, 이거.